일과를 시작하기 전 마음을 다지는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가볍게 호흡하면서 자세를 정돈합니다. 허리를 살짝 세우고 어깨에 힘을 빼고 양손은 가볍게 다리 위에 놓습니다. 숨을 한번 깊이 들이마시고 깊이 내쉽니다. 이제 머릿속으로 해야 할 일을 순차적으로 정리해 봅니다. 밝은 에너지와 활력으로 일을 하는 자신을 떠올려 봅니다. 미소를 지으면서 편안한 기분으로 일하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게으르지도 서두르지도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또 되어지는 만큼만 하겠다고 느긋한 마음을 가져봅니다. 평소에 하기 싫었던 일도 태연하게 해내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골치 아픈 문제가 예상되더라도 그 문제를 생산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려 봅니다.
오늘 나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친절하고 부드럽게 대하는 자신을 상상합니다. 모두가 나와 같이 힘들겠지 하는 따스한 마음을 품어봅니다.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이나 배려를 다른 이에게 베푸는 자신을 상상합니다. 내가 듣기 싫었던 말이나 행동을 다른 이에게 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하루 중 힘든 일이 생기거나 짜증이 날 때는 잠시 호흡하면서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를 관찰해 봅니다. 어떤 생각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살펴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질문해 봅니다. 언제나 나와 남이 모두 행복해지는 긍정적인 선택을 하겠다고 다짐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평온한 느낌의 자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러한 마음가짐을 떠올리며 일상에서 조금씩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생활 명상입니다. 이제 밝고 순수한 마음으로 주어진 하루에 최선을 다해봅니다. 명상을 통하여 늘 고요와 평화 속에 머물길 기원하겠습니다.